나 드릴버스트. 나쁜 사람들은 무슨 일이 있어도 반드시 혼내준다. Transformation! 드릴버스트! 아, 이케!
헬로 카봇! 어? 카봇이 안 나오네?
차탄, 카봇이 우는 소리가 들린대.
아, 그래? 이게 어떻게 된 거지?
<laughs> 우리 장난에 속았지? 야! 우린 천하무적 충마고.
황금 콤비 장난천재!
어? 새로운 카봇이다!
난 한다면 하고 안 한다면 안 하는 드릴버스트! 두더지 카봇 몰리켓, 네 실력을 보여줘라. 여기도 있다. Let's show time! 드릴버스트 쌈바 모드! 몰리켓과 합체하면 강력한 지진을 일으킬 수 있지. 드릴버스트 이케! 이번엔 드릴 크루즈 발사!
발바닥, 발바닥 간지러.
드릴버스트 잘한다!